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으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오늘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 이후에 세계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은 죽은 이후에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것은 죽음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믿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들 때문에 이 땅에서 환생, 전생 등을 말하며 죽음을 미화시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탄의 장난입니다. 환생이나 전생은 없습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세상에 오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먼저 온 자가 나중에 가고 나중에 온 자가 먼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정해준 시간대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주관할 수 없습니다. 병이나 자살이나 사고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러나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었다고 해서 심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하늘에 들어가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갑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십자가의 번제물로 드려서 이제는 죄 때문에 죽지 않아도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기를 단번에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고 세상 끝에 나타나셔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단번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번제물이 되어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로 인해 죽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가야 합니다. 그는 우리를 살리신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믿고 주를 위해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